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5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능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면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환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19절 다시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요, 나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바울은 빌립보서를 시작하면서 빌립보서 1장 3절에 보니까요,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립보서를 마감하는 오늘 본문 19절에서도 나의 하나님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빌립보서는요, 나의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나의 하나님으로 끝맺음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삶 전체를 조명해주는 그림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그의 삶 전체에서 나의 하나님으로 시작해서요, 어디를 가든지 나의 하나님을 담대히 증거했고요, 이제 나의 하나님으로 그의 마지막을 멋있게 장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처럼 나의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나의 하나님과 함께 살고 마지막에 나의 하나님으로 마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면서 살게 했던 것일까요? 바울은요, 다메섹에서 주님을 처음 만나는 순간 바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자기를 따랐던 사람들이요, 자신을 다 떠나게 됩니다. 자신과 친했던 친구들, 친척들이 멀어지게 됩니다. 나중에는요, 자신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를 핍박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원수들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나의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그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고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함께해 주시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감옥에서도 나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요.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을 때도 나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독사에게 물렸을 때도, 이방 땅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도 언제나 바울은 나의 하나님을 찾았고 그 찾을 때마다 바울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울과 함께 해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었던 다윗도요, 시편 23편에 보니까는요, 여호와를 나의 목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신이 왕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다윗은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6절에는요, 평생 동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자신과 함께 했고요. 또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함께 살 거라고 고백하잖아요. 6절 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다윗 왕의 하나님은요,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의 하나님도 바울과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사도 바울은요, 지금 빌립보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말하면서 그냥 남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에게 친히 오셔서 자신에게 풍성한 복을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힘주어 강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남들이 말하는 하나님, 그냥 저 멀리 계시는, 저 멀리만 계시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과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힘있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믿습니까? 아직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 분으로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주님을 위해서 적극적이고 헌신적인 삶을 살아보려고 한번 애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의 전부를 한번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한번 다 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한 그 헌신한 그 자리에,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드린 그 자리에, 복음을 위해 다 버린 그 자리에 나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것이 비워져야 하나님의 것이 채워집니다. 나의 것을 비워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것으로 채울 수 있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실 수 있는 그 자리를 만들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공간에, 그 자리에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요, 나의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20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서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사도 바울처럼 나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힘있게 말할 수 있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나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자신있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런 믿음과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다윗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며 목자가 되어주셨던 다윗의 하나님, 사도 바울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늘 함께 해주셨던 사도 바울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 모두 나의 하나님으로 힘있게 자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체험하며 그 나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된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